FragPunk, the rule-bending 5v5 hero shooter,
약 한 달 전 게임스컴 라이브를 보던 도중 제 눈길을 끈 게임이 하나 있었습니다.
will start its beta test on October 10th.
이 게임은 약간 발로란트 같으면서도 에이펙스 같은 느낌을 준 게임이었죠.
All new Lancers, shard cards, game modes, maps, and weapons.
그런데 보면 볼수록 뭔가 이상했습니다. FPS에 카드를 사용하더라고요.
You heard right.
마치 유희왕이나 하스스톤처럼요.
New Lancers, two of them. Will they become your favorite?
사실 FPS에 카드는 뭔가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Tons of new shard cards to bend the rules even more.
그래서 궁금한 마음이 들었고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바로 스팀을 켜 찜을 박았고, 얼마 후 베타 테스트를 한다는 소식이 들려서 호다닥 베타 신청을 했었는데 운이 좋게도 베타 자격을 얻어 플레이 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Shard Clash mode has buddies now, plus 3 brand new modes, and a total of
이 게임은 히어로 슈팅 장르로 각자 고유한 능력이 있는 캐릭터를 선택해 5대5 전투를 하게 됩니다.
좋지, 방어기. 어,
하지만 이 게임에는 앞서 말했듯이 고유한 규칙이 있죠.
요거 하나?
바로 매 게임 라운드가 바뀔 때마다 팀원들과 함께 카드를 선택해 팀의 버프성 능력을 부여하거나 적에게 debuff를 걸 수도 있고, 심지어 전장의 환경을 바꿔버릴 수도 있죠.
다
예를 들어 적이 이 대두 카드를 사용해서 우리 팀의 머리를 준내 크게 만들었습니다.
씨, 또 뺏겼네.
그래서 우리 팀 모두 사이좋게 머리가 뚫려 지고 말았죠. 더불어 이런 카드도 있습니다.
야, 이거 답이 없다. 카드가,
특정 지점에 안개를 뿌린 카드인데 이러면 아무래도 사이트를 방어하기 좀 까다로워지겠죠. 그래서 이 카드들은 생각보다 전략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신선하지 않나요?
아, 하나 더 있네.
첫 번째로 반동입니다. 반동이 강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가끔 에임이 이상하게 튈 때가 있더라고요. 이 점은 제 손이 문제일지도 모르니까 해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두 번째로는 가시성입니다. 가끔 적이 잘 안 보여서 반응이 늦을 때가 있었습니다.
아,
세 번째는 제한된 총기 사용입니다. 이 게임은 발로란트나 카운터 스트라이크처럼 자금을 굴려 무기를 구매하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요거 하나 갖고 가자.
무기 사용 횟수가 정해져 있어서 무기를 들고 죽었다면 더 이상 그 무기는 사용할 수 없죠.
돈다.
하지만 팀에게 요청해 양도를 받을 수 있고 공수가 바뀌게 된다면 다시 초기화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두 상황이 모두 힘들다면 적을 죽여서 뺏었으면 됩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과 집중을 해야 돼요. 이 점은 내가 주로 쓰는 총을 계속 쓰기 어려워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장점 첫 번째로 이 게임은 무승부가 없습니다.
아, 잠깐만, 듀얼이라고?
마지막 승부를 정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우리 팀 적팀 한 명씩 나가서 1대1 맞고라를 뜨게 됩니다.
아, 개긴장되는데? 어떡하지? 나는 별로 긴장이 안 돼.
그래서 마지막 한 명이 살아남는 팀이 승리하게 되는 룰이죠.
아, 네 번째. 네 번째도 나쁘지 않아.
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무승부보단 이게 좀 더 도파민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없나?
재밌는 룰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두 번째는 그래픽과 최적화입니다.
Good이다.
그래픽도 준수하고 사양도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더라고요.
이 한 대도 안 깎였어.
마지막 세 번째는 짧은 게임 시간입니다. 일반전 4선승, 랭킹전 6선승이고 각 라운드가 약 2분 30초 정도로 짧아서 게임 한 판 한 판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발로나 카스 같은 경우는 13선승제인데 거기서 연장까지 하고 만약 거기서 지기까지 한다면 현타가 올 수도 있죠. 그런데 이 게임은 비교적 그런 게 덜한 느낌입니다. 여러분, 동네 맛집은 회전율이 좋은 법입니다. 발로나 카스는 고급 레스토랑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튀어.
이 게임은 카드라는 시스템을 통해 매 판마다 새로운 경험을 하게 해줍니다. 마치 로그라이크처럼요. 이 부분은 굉장히 참신하고 좋았습니다만 사기급 카드들이 좀 있어서 게임 밸런스를 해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게임 한 판 한 판이 짧아서 다른 FPS들보다 좀 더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래그펑크는 신선한 FPS를 경험하고 싶은 유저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플레이 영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좋았다. 날먹? 아, 이건 별로. 쥐 모아서 때릴 수 있고. 나 middle 한번 가볼래.
Oh, wait. Did anyone grab the converter? I am sorry for the pain this will cause. You have failed.
아, 뭐야. 옷이잖아.
And that makes three.
어? 이 총도 좀 괜찮네? 어!
F in chat for my fellow Lancer.
미친 새끼.
Reloading. Time to travel where they cannot follow.
그?
An elegant move.
Hi!
Or unlucky for some.
<laughs>
One enemy still standing. You won! Time for a short respite.
아, 지렸다. 이번 판 좀 잘했을지도?
Necessity is the mushroom of invention.
Start that countdown, chat.
Please enjoy these toxic spores. Spoiler, not every mushroom heals. Didn't think I had it in me, did you?
야,
With you. Demon.
이거거든. 어,
Mark my ping. One enemy still standing.
Join your friends.
좋았다.
이 발소리를 조심해야겠다.
You won! More like it.
이겼다.
It's all tied up.
솔라도 쓸만하네.
Mark my
아, 백업 좋았다.
Like it.
이거거든. 약간 포인트맨 느낌으로다가.
Start that countdown, Chad.
아니, 여기로 들어가도 되고. 저쪽이야? 저쪽이네.
Oh, get him, Chug. Chug Chug, you're up, baby. You're Time to travel where they cannot
도망가!
Unseeable and untouchable.
아, 이거 잘 흔들었다.
One enemy left.
이거 먹고.
And good to go again. They cannot escape fate any more than I. Stealth does them little good. You won!
아! 이번 판 완벽했다. 진짜 잘했다. 스킬 잘 사용했어.
Time for the deleting phase. I can't watch. Got him.